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객의 인생 주기를 함께해온 30년 경력의 종합재무설계 전문가, 인생의 든든한 파트너 삼성생명 안희선입니다. 저는 고객의 미래를 함께 준비합니다. 법인 및 개인의 맞춤형 재무설계 전문가로 5,000명 이상의 상담 경험과 1,000명 이상의 고객관리 경력으로 생활자금의 안정적 현금 흐름 확보, 건강자금의 의료비와 간병비 준비, 자산관리로 절세 플랜과 안전한 자산 이전 플랜 등의 종합 재무 설계를 해드립니다.
자기소개 잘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재무설계 등에 대한 간단한 질문을 몇 가지 드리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네, 괜찮습니다.
개인 영업을 진행하시면서 한계를 느껴지지는 않으셨나요?
영업 초창기에는 많은 한계에 부딪히기도 했지요. 하지만 성실함과 꾸준함으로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쌓여진 고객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영업이 가능하였습니다. 요즘은 고객님들의 업종과 연계하여 서로를 성장시키는 협업 플랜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 상황에서 가장 좋은 은퇴 준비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현재의 수입, 지출, 보장, 자산 구조를 먼저 분석한 뒤 은퇴 후 매달 필요한 생활비, 기대수명, 보유자산을 기준으로 맞춤 전략을 설계해야 합니다. 정답은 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진단이 우선입니다.
그렇다면 국민연금, 개인연금, 퇴직연금은 어떻게 조합을 해야 하죠?
국민연금은 기본, 퇴직연금은 보완, 개인연금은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드는 역할입니다. 세 가지 균형이 맞아야 노후가 편안해집니다.
그렇다면 보험료를 지금보다 줄일 수도 있나요?
보장 중복, 과도한 특약, 낭비되는 보험료를 먼저 점검한 뒤 필요한 것만 남기고 구조를 최적화하면 보험료 절감, 보장 강화가 동시에 가능합니다.
사실 나이가 들면 병원비가 가장 걱정이긴 한데요. 이런 것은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까요?
실손, 진단자금, 간병 대비 세 가지를 균형 있게 준비해야 합니다. 특히 간병보장은 노후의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럼 상속 증여는 언제부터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상속은 갑작스럽게 찾아오고 증여는 미리 준비할수록 세금이 줄어듭니다. 50, 60대부터 단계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그럼 월 얼마를 적립해야 노후가 윤택해질까요?
60세 이후 필요한 월 생활비와 현재 자산 규모를 반영해 계산합니다. 일반적으로 소득의 1, 20% 수준이 기본 권장치입니다.
그럼 저 같은 사람의 재무 목표에 맞는 포트폴리오를 개별적으로 각각 만들어 주실 수도 있는 건가요?
네, 가능합니다. 은퇴 시점, 목표 금액, 리스크 선호도에 따라 최적의 구성을 제안해 드립니다.
그럼 제 또래 사람들은 어떤 재무를 준비하고 있나요?
같은 연령대는 보통 첫째, 보장점검, 둘째, 연금 강화, 셋째, 자산 안정화, 넷째, 부모 요양, 자녀 교육비 대비, 이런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럼 팀장님이시라면 제 상황에서 무엇을 가장 먼저 준비하시겠습니까?
첫 단계는 언제나 보장 리스크 점검입니다. 다음은 자산관리 및 증식을 위한 점검이고, 그 다음 은퇴 현금 흐름 설계, 투자 세금 순서로 가야 안전합니다. 고객들의 질문은 모두 첫째, 내 상황 점검, 둘째, 보장 정리, 셋째, 연금 은퇴 준비, 넷째, 세금 상속, 다섯째, 큰돈 운용이 흐름 안에 있습니다. 저처럼 경력 많은 FC가 가장 잘하는 영역이 바로 이 전체 흐름을 정확하게 설계해 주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인생금융 설계에 대하여 간단하게 안내를 드렸는데요. 추가적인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30년 경력의 인생주기 파트너 저 안희선에게 문의 주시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